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잖아요. 나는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서 차가 필요가 없어. 그치만 이제 주말이라든지 급하게 차를 써야 될 때는 굉장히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혹은 출퇴근용 차량을 찾고는 있지만 경차는 타기 싫고 또 비싼 차량을 사자니 부담되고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이 있습니다. 르노코리아의 SM5 노바 2.0 가솔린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에 18만 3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르노라는 이제 이유만으로 지금 감가를 무지막지하게 당한 차량입니다. 가성비 너무나도 훌륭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색깔은 약간 다크블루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어두운 계열이다 보니까 육안상의 swirling이라든지 아주 약간씩의 생활감 정도는 보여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안개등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지만 아주 약간의 백화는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 스크래치, 습기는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뭐 외관상의 단차라든지 이색 이런 부분은 없지만 운전석 뒷도어 쪽에는 문콕이 살짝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는 특이사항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훌륭하긴 하지만 사용감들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휠 인치 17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꽤 많이 남아있어요. 한 70에서 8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라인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뒤쪽에는 뭐 돌이 튀긴다든지 스크래치 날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전반적인 컨디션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공간 또한 꽤나 넉넉하기 때문에 짐 수납하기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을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자가 킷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쪽 외관 컨디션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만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아주 약간씩의 문콕은 들어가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이나 오염, 이염, 찢어짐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바닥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18만 3,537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전반적으로 큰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핸들 양쪽으로 크루즈 설정 버튼, 뒤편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미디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제 핸드폰 연동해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화질이 살짝 뿌옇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설정 버튼들과 함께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이제 SM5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까지는 고질병이 있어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 실내 사용감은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speed limit, 전자 파킹 브레이크, 2구 컵홀더와 함께 콘솔 박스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일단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까지 마친 차량이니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또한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르노코리아의 SM5 노바 모델 같이 살펴보셨어요. 중형급 세단의 2015년식 비교했을 때 소나타, 뭐 K5 등등 이런 차량들이랑 비교하면 금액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나와 있습니다. 가성비 원탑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